안녕하십니까. 저는 89역 13팀 123조 해태제과 총무팀 김세환 대리입니다. 예, 저희는 스머프 마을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지금 어제까지 저희가 이렇게 눈틀을 만드는 작업을 했고, 이제 눈이 이제 보시다시피 꽝꽝 얼었습니다. 지금 보온재를 벗기고 먼저 이제 저희 보드 마카로 매직으로 간단한 스케치를 한 후에 저희 톱과 끌과 그다음에 글라인더 등을 가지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떤 작품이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예, 한번 최선을 다해서 AQ 지수를 최대한 발휘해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89역 13팀 123조 해태제과 총무팀 김세환 대리입니다. 예, 저는 여기가 계속 스머프 마을인데 스머프들이 살 수 있는 이제 주거지역을 담당을 했고요. 보시면 이 옆에 작품은 이제 제게 아닌데 일반 집, 주택. 그리고 요거는 이제 좀 사는 스머프가 별장을 지어놓은 1가구 2주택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계단도 있고 약간 별장처럼 이렇게 지어놨는데, 예, 보시면 입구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좀 어린이들이 이걸 보면서 좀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다양한 걸 좀 시도를 해봤는데, 아무쪼록 오셔서 많이 즐겨주시고 많이 저희 해태제과 많이 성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제 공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